세부 북쪽 다나오 항구에서 배를 타고 들어가는 카모테스 군도는 동굴에서 수영을 할 수 있는 지하 동굴이 많이 있습니다. 카모테스 섬에 현재 영업을 하고 있는 동굴은 모두 17개이며 동굴마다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썰물 때 물이 빠져서 동굴 수영을 못할 수도 있는 동굴이 있기 때문에 어떤 동굴로 가실지는 썰물 시간을 정확히 알고 가셔야 합니다. 동굴에 따라 바닷물이 있을 수도 있고 지하수 민물이 있을 수도 있고 바닷물과 민물이 섞인 동굴도 있어서 카모테스 동굴 투어 어떤 동굴을 가실지 잘 결정할 필요가 있는 이유입니다. 카모테스는 관광지가 아니고 휴식하며 쉬는 여행지입니다.